왔어?
너 어떻게 들어왔어?
어제 비번 누를 때 봤지.
네, 일일이죠. 여기 무단 침입자 있거든요?
어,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심한 게 누군데? 언제 봤다고 남의 집에 막 들어와?
언니 엄마 집이잖아. 우리 엄마 집이기도 하고. 그럼 내 집이기도 하지 뭐.
야!
왜?
니네 엄마 허적 파갔거든?
아,
보자 보자 하니까 정말 이게 당장 안 나가?
아, 갈 데 없어.
그거 네 사정이고.
꽃인 집 갖고 되게 생색이네. 아!
나가. 빨랑 나가. 나가지 마. 들어와서 기다려. 어? 뭐 누구지? 적반하장도 요번수지. 어디서 소리를 질러? 어디서?
내 삼백만 원. 아, 아, 내 삼백만 원.
어떡해 어떡해.
어떡해. 아, 내 삼백만 원. 아이씨. 물어내. 물어내! 맞지? 삼백만 원.
그래서 뭐? 네가 안 들어왔으면 이런 일도 없었잖아.
어쨌든 불에 태운 건 너! 언니잖아. 당장 물어내든가 아니 삼백만 원어치 재워주든가.
넌 내가 이렇게 구박하는데도 이 집에 살고 싶니?
난 네가 언니가 좋아.
날 언제 봤다고 내가 좋대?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? 너 나 알아? 넌 내가 필요한 거잖아. 이 집이 필요한 거고.
필요한 게 좋은 거잖아.
핑크, 네가 결정해줘.
티비는 나 없을 때만 볼 것. 규칙 팔이야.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쳐서 딱 여섯 달이야.
어.
대신 내가 정한 수칙을 어길 때마다 만 원씩 뺄 거야. 일. 나한테 말 시키지 말 것.
나도 원하는 바야.
이. 있어도 없는 척할 것.
유령은 아니지만 뭐.
삼. 네 물건이 방 밖으로 나오게 하지 말 것. 사. 욕실 쓰면 깨끗이 물 청소하고 나올 것. 샴푸, 비누 같은 건 네가 사서 쓰고. 오. 네가 먹을 건 네가 알아서 하고 먹은 흔적 남기지 말 것. 먹자마자 설거지하고 네 방으로 조용히 꺼지란 소리야. 육. 이 집에선 향수 뿌리지 말 것. 꼬실 남자도 없으니까.
향수를 남자 꼬시려고만 뿌리는 거 아니거든?
어쨌든 뿌리지 마. 역겨워.
밖에서 뿌려도 향은 남어.
지우고 들어와.
어떻게 향수 냄새를 지우냐?
꼬리꼬리 말꼬리 봐라.
요.
얘 완전 또라이예요. 있어도 없는 척 하겠다고 철석같이 약속해놓고 완전 미친년 널뛰듯 한다니까요. 음악 크게 틀었으니까 만 원. 춤췄으니까 이만 원. 야! 너 앞으로 머리 감지 마. 숫자구멍 다 막혔잖아. 그리고 왜 내 치약 써? 만 원 깐다! 아, 생긴 건 안 그렇게 생겨가지고 얼마나 더러운지 알아요? 더러워서 정말. 넌 똥 두고 물도 안 내리니?
내렸거든?
안 내려갔거든? 너 앞으로 이 집에서 똥 누지 마. 똥 눌 때마다 만 원이야. 하여튼 이쁜 것들이 더하다니까요. 지 몸만 씻을 줄 알았지 방구석에 먼지 뭉쳐 돌아다니는 건 예사고요. 머리는 장식이에요, 장식. <laughs> 그중에 제일 꼴 보기 싫은 게 뭔지 아세요?
나 한 입만.
한 입에 만 원.
꽁치가 나 자꾸 쳐다봐.
손가락 길다고 자랑하나? 그 손가락을 그냥 확 잘라버리고 싶었다니까요.
어? 나도 그러는데? 왜요? 이 손가락을 그냥 확 잘라버리고 싶어요?
아이, 그렇게까지는.
과연 지저분해서 싫고 새끼 손가락 때문에 싫은 걸까요? 그냥 싫은 거예요, 그냥. 그냥 싫으니까 무슨 짓을 해도 다 밉고.
하는 짓이 다 밉상이라니까요. 아, 그래요. 그냥 싫어요. 주는 거 없이 싫어요. 의붓딸 주제에 어찌나 당당한지.
어쩐지. 참, 처음엔 친구랬다가 아는 동생이랬다가 후배랬다가 내가 얼마나 헷갈렸는지 알아요? 음. 의붓딸이면은 의붓자매? 아버지 쪽이에요, 어머니 쪽이에요? 뭐 열의 아홉은 아버지 쪽이지 뭐.
엄마예요. 그치만 엄마가 낳은 건 아니에요. 재혼해서 키운 애니까. 그러니까 우리는 피 한 방울 안 섞였단 얘기예요.
그럼 쭉 아버지랑만 살았어요? 승진! 아니면 직접 모시고 오든가. <clears throat>
아버지도 중학교 때 재혼하셨어요. 재혼하면서 고향으로 내려가시고 그때부터 쭉 혼자 살았어요.